우리 블루 중학생, 초등학생 때 경찰과 도둑 해보셨어요?
충성 충성 77.
경도 안 해본 사람 있나? 살다가? 학교에서 하잖아.
난 친구 없어서 못 해봤는데.
그거 <laughs> 왜 혼자서 슬프게. <laughs> 왜 난 나쁜 놈 만들어요? 개 어이없네.
일단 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찰은 일단은 조금 빨라야 되니까 아드레날린을 섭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경찰이 도둑을 터치,
일로와. <laughs> 마동석.
상큼하게 터지시고 나서 도둑은 그 자리에 멈춰서 기절을 당해야 돼요.
넌 내가 지킨다. <laughs>
대신 경찰은 지만 1인칭입니다.
아, 부들부들.
도둑은 의료용 키트를 먹을 수 있고 3인칭이에요. 도둑이고요. 갈치를 훔쳤어요. 갈치 밥을 훔쳤어요.
갈치로 친 게 왜 훔쳐도 장발장 같은 불쌍한 컨셉이에요.
<laughs> 갈치 밥을 훔쳤어요, 제가.
<laughs> 빵을 훔치던지.
그래서
경찰 팬다. 이거 공권력, 공권력. 니들 다 체포야, 공권력. 이거 지금 너 이거 미국 경찰이었으면 지금 총살이야.
저희는 안전요원입니다.
알고 있어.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 감옥이야? <laughs> 루트 형 여기서 막고 있네.
<laughs> 아, 여기
개불쌍해.
도와줘. <laughs>
도와줘? 하나씩 처치해줘?
도와줘.
이 몸이 1대 17의 전설 한번 보여줘? 기가 막히지 내가. <laughs>
역시 상큼하게 터져볼래 원조.
원터치 3 강냉이 싹 보여줌 내가 여기.
37분 되는 순간 바로 우리는 뛰쳐나가는 거야. 도망쳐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네모난 공간 아니면은 뭐 싹 가능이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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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수와 가수와 가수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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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야야, 밀지 마봐.
하면서 딱 하면서 딱 하면서 딱 길 막혔다, 길 막혔다, 길 막혔다.
야야야야야. 나가 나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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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둑님 일로 오세요. 어서 지금 가만히 있으세요. 도둑님 일로 오세요. 야, 왜 이렇게 팔이 짧지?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빨리 안 문상을 매일 2명에게 드립니다.
뭐야? 도둑님. 이거
개꿀. 어디서 지금? <laughs> 어디서 지금? 빨리 빨리 나와서 다운됩니다. 어?
와, 아드레날린 효과가 이렇게 세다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어서 도주하는 중. 일로 와, 일로 와.
야, 공권력 왜 이렇게 세?
공권력은 세야 지금. 요즘 하는 짓거리를.
<laughs>
오, 잘 피해.
지금 도둑만 16명이야.
일로 일로 와. <laughs> 오케이. 이건 뭐야?
경찰병
일로 와. <laughs> 도둑 일로 와. 도둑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횡령. 아, 횡령이래. 이거 일로 와. 너 뭔 죄야?
가자. 오.
오, 잘 피해. 오케이, 나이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여기 여기 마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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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손
마미손, 마미손, 마미손.
<laughs> 진짜.
마미손 마미손.
마미손.
이거
아, 경찰이 너무 세요.
잡아, 잡아.
나이스.
아니, 갈치 간식을 이렇게 못 훔친다고?
<laughs> 좋았다. 갈치 간식 횡령죄로, 예, 전부 다, 예, 입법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웃긴 게 갈치 간식 하나 훔쳤는데 무슨 경찰 4명이나 출동하세요.
한두 명이 훔친 게 아니잖아요.
아, 그죠. 16명이 훔치긴 했는데요.
16명 훔쳤으니까.
아니, 그래도 그렇지 경찰
이건 그건가? 도둑의 입장인가?
되겠네.
경찰복 어딨냐? 언더커버 어때?
아, 제가
언더커버. 잠입해 있는 거지. 죄수인 척. 오케이.
좋아. 컨셉 확실해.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지, 괜찮지.
오이 오이, 범죄자 녀석들.
어이 어이, 경찰 녀석들.
이 녀석들.
저.
그러면 못 먹잖아.
이때를 위해 준비했지. 언더커버.
언더커버? 잠깐만, 지켜봐야겠어.
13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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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13분.
도망가! 오.
이건 벗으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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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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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짜짜!
도망쳐.
개짜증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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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너 어디 숨었냐?
폭포하는 경찰. 푸키 푸키.
김블루?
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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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키. 원래 도둑끼리의 의리는 존재하지 않아. 어리석은 녀석들.
도둑은 강한 자들만이 살아남는다고.
손절해.
손절.
어디를? 이 녀석들 여기 더 모여있대!
아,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이 녀석들! 이 녀석들!
<laughs> 도망쳐 도망쳐.
이 녀석들 벌써 여기 집합소야, 어? 집합소야, 여기가 니네들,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저기 또 있다. 으악!
이 녀석!
오! <laughs> 오!
언더커버 녀석! 일로와!
<laughs> 저거 윤루트 형이야.
도망 잡는다!
저 범죄자입니다. 살려주세요. 저 범죄자예요.
감히 내 핸드폰을 뺏어가!
살려주세요. 저 범죄자예요.
감히 내 핸드폰을 뺏어가!
저 범죄.
감히 내 핸드폰을 뺏어가!
<laughs> 아, 당했다. 더러운 녀석.
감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로와. 왜 거기 누워있어? 따! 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따!
우리 살 수 있어. 아이고!
어디를 살 수 있다 그래?
<laughs> 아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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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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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른쪽.
어디를 살 수 있다 그래? 너무 아닌데 어디를 살 수 있다고 그렇게 희망을 가져.
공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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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자.
도둑 녀석이 어디를 그 희망을 가져.
와, 여기 4명 모여있네. 와, 대박. 여기 4명이나 모여있네. 대박. 다 누군지 모르겠다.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여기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여기?
<laughs> 오케이, 개꿀 개꿀. 공간자가 다운되다니.
어디를 살려? 어?
들켰다.
<laughs>
<laughs> 우지 알았누?
어디를 누워있어 거기에? 어디를 땅바닥에 누워있어?
어찌 알았누? 절대 모를 줄 알았는데. 더러운 윤루트.
<laughs> 버겁구만 도둑 녀석들.
<laughs> 더럽고 추악한 윤루트.
이 녀석. 이런데 뭐 단순하게 이런데 숨어있지 않겠지.
<laughs> 나쁜 놈이래. 인정. 와, 저 무서운 것 봐.
도둑 어딨지?
와가지고 살아있는지 숨 쉬는 거 확인하고 돌아갔어.
<laughs> 갓 쓰고 있는 애, 갓 쓰고 있는 애 이거. 인코스 공략, 인코스 공략.
루트 형이 마미손 때린다. 마미손 팬들이여 돌격하라.
이 자식! 야!
더러운 정의.
아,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는 죽었다.
야, 생각해보니까 진짜 지금 도둑이 17명이에요.
<laughs>
블루 집에 있는 거 다 들고 나오겠다.
아이 미친. <laughs>
<laughs>
17명이서 칼치 반만. <laughs> 고고고고.
오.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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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가, 나가. 나가.
어이 어이, 내 너희들의 친구야.
오이 오이 오이.
나의 룩을 봐.
11시까지 도망쳐.
오이 오이.
친구라고. 야, 저거 잡어.
오이 오이.
<laughs> 어이 어이, 일반인인 척하고 있다니, 1코를 하고 있다니. 누가 봐도 범죄자. 일로와. <laughs> 아 맞다, 1인칭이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간식. 개꿀, 개꿀맛.
어디에 숨어 있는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죽자. 죽어주자. 죽어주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뭐야, 고수 뭐야? <laughs>
죽어주라.
아, 일로 끌고 오면 어떡해.
죽어주라.
일로와, 일로와. 갓쓴 놈 이거.
빨리, 빨리 살려줘, 살려줘.
휴. 저 앞에.
야, 쟤 먹는다, 쟤 먹는다. 쟤 간식 먹는다. 경찰이 먹는다. 야, 뺏어가지고 우리 거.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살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경찰 수갑 줘. 야, 수갑 챙겨, 수갑 챙겨. 그리고 여기 있는 걸 보았다. 어디서 지금?
안녕하세요. 어떻게 알았어?
<laughs> 내가 봤다.
불도요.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야, 이거 왜 자꾸 왜 이렇게 잘 살려, 씨. <laughs> 아우! 안 되겠다. 수장을 잡아야겠어.
<laughs> 개 무섭네.
죽어주라.
<laughs> 너 이거 갓 이거. <laughs>
죽어주라.
저놈이 문제요.
난폭한 경찰들.
<laughs> 남북한 경찰서 같은 소리 하네. <laughs>
플레임님이 할 말이에요, 그게?
야!
그게 지금 플레임님이 할 말이에요.
이리 와, 넌 내가 지킨다. <laughs> 한 명만 조져야겠다. 야, 한 명 잡았다 오늘. 이걸로 성과 올리자.
아이고. 안돼.
내가 죽인 건 아니다. 자기가 죽은. <laughs>
또 있자.
오케이. 야, 너도 내가 책임진다. 하나씩 굶겨 죽이는 게 낫겠어. <laughs> 뭐 올 거야?
해고 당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올 거냐고. 야, 보석금 없으면 죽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훅.
네. 나이스. 네.
이런 미친.
좋았어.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아, 이 경찰이요? 3명밖에 없으니까. 어이?
미친.
별거 없구만.
이거.
경찰 이거.
죽어주라.
어이?
오케이.
아,
중간에 옷을 한번 교체했지.
뭐야 이거.
죽어주라.
<laughs> 야, 굶겨 죽일 거야. 야,
선생님,
안 돼, 안 돼, 안 돼.
너희들은 얘를 살릴 수 없어.
안 돼. 그는 내 동료다. 한 번만.
<laughs> 한 명만 희생해라. 한 명을 냅두고 가라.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선.
이리 와요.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얘들아.
<laughs> 뭘 양각이야, 양각.
양각 잡아. 아, 잠깐만. 아, 동료 뭐야? 동료 에반데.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뭐야, 차 뭡니까?
어, 뭐야? 아, 끝났구나.
진짜. 효과가 없구만 경찰.
이런 젠장.
미쳤다. 그래, 기동대가 출동해야지.
그렇다고 이렇게 차로 치워.
<laughs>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니야? 또 해?
그만할까?
그만해, 때려쳐. 받아.
아, 도둑 패션 오지게 꾸며놨는데.
어, 뭐야 저거. 진짜 도둑이. 나 도둑 패션 입어야지.
진짜 까마시다.
좋았다. 기가 막히지. 이 정도면은 완벽하지.